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구매 전에 이곳저곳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엄청 뒤졌다. 애플 공홈은 뭐 얄짤없이 정가고 애플 매장도 동일했다. 그래서 싸게 샀다고 자부하는 내 경험을 공유하고자 내가 구매할 때 비교했던 사이트들을 오늘 기준의 가격을 한번 봤다. 아참, 그리고 애플 제품을 정식으로 판매하기 위해서는 애플의 공식 reseller라는 아래 인증 마크가 꼭 있어야 한다. 그리고 애플 공홈에서 공인 대리점을 검색할 수 있다. 결론부터 말하면 위너는 쿠팡이다. 비교 대상은 내가 구매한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 육십사 기가바이트 와이파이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이다. 추가 옵션은 고려하지 않고 단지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만 보았다. 애플 제품은 출시 후 가격이 크게 떨어지거나 파격적인 세일을 하는 법이 없다. 고로 혜택이 좋은 사전 예약으로 구매하거나 조금이라도 즉시 할인율이 커졌을 때 구매해서 하루라도 더 쓰는 게 이득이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